서산시는 지난 8일 오후 4시부터 밤 9시가 넘도록 시청 대회의실에서 2017 신규사업발굴 및 외부재원 유치 마라톤 회의를 갖고 내년도 외부재원 확보를 위한 발빠른 행보를 시작했습니다. 회의 결과 기 발굴된 사업과 소규모, 계속비 사업 등은 모두 제외하고 총 5,068억 원의 신규 사업을 발굴하고 2017년도 외부재원 유치를 위해 발품 행정을 펼칠 예정입니다. 특히 이번 토론회는 새롭고 독창적인 아이디어와 다양한 의견을 나누기 위해 근무기간 3년 미만의 신규 직원과 직접 정책을 개발하는 실무 주무관 등이 적극적으로 참여하여 눈길을 끌었습니다. 또한 서산시 제8기 정책자문교수단장인 한서대학교 산업디자인학과 김현성 교수를 비롯한 각계의 전문가도 참석하여 대산석유화학단지 부생 수소가스를 활용한 수소연료자동차 사업 참여 등 다양한 의견과 아이디어 제시로 회의 전문성도 높였다는 평가입니다. 이완섭 서산시장은 시민의 행복한 삶과 일자리 창출을 최우선 목표로 지역의 새로운 미래를 견인할 수 있는 창의적인 시책 발굴과 외부 재원 유치를 위해 더욱 노력하겠다며 발굴된 신규 시책은 보완 과정을 거쳐 중앙부처 및 도의 연계, 기업의 투자 유치를 위해 발벗고 나설 계획이라며 적극적인 추진 의지를 밝혔습니다.